태어났네 지혜로운 많은 공주를 위해서 여섯 명의 요정을 불렀네.
미의 요정, 우아의 요정, 빵의 요정, 노래의 요정, 격렬의 요정, 지혜의 요정, 여섯 명의 요정이 모두 모였네, 모두 모였네.
분노에 찬 카라보스.
초대받지 못한 카라보스는 분노에 차서 저주를 내렸네. 공주가 열여섯이 되는 날 뜨개질 바늘에 손가락을 찔린다. 공주는 즉시 눈을 감는다. 백년간의 깊은 잠에 빠진다. 사랑하는 사람의 입맞춤만이 공주를 잠에서 깨어나게 하리라.
공주가 너무 수동적인데요?
기다림이지. 구원을 바라는 마음.
자신의 사랑은 자기 스스로 찾아야죠. 마치 타치아나처럼요.
타치아나?
네. 그래서 말인데요, 선생님. 우리 그냥 전에 하다 멈춘 이 오네긴을 만들어 보면 안 돼요?
오네긴?
네. 오네긴의 편지 장면하고 마지막 장면만 남았잖아요. 전 이 장면들을 선생님이 어떤 음악으로 끝내실지 너무 궁금해요.
우리 잠깐 쉴까?
아, 선생님.
왜?
함께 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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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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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알았어, 해보자.
Yes. 그럼 오네긴의 편지 장면부터 시작할게요.
그래, 그래.
오네긴은 사촌 그레민 공작의 저택에서 열리는 무도회에 참석한다. 그곳에서 공작의 부인이 되어 있는 타치아나를 본다. 그녀는 더 이상 시골 소녀가 아닌 고고한 귀부인이 되어 있었다. 타치아나와 오네긴은 서로 우연히 마주쳤다네. 그 순간 오네긴은 사랑에 빠져 후회와 절망을 느꼈다네. 오네긴은 자신을 원망했고 슬픔 속에 아파했다네. 이대로 그녀를 포기할 순 없으니 내 마음을 전하겠어.
숨길 수 없는 이 마음, 하지만 어디에도 허락되지 않는 사랑을 고백할 수 있다면 나는 말을 하고 싶어. 닿을 수만 있다면.
왜 그러세요?
어, 그냥 그만하고 싶어서.
이 다음이 비극뿐이라서요? 세상에 허락하지 않은 사랑은 정말 비극이 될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렇겠지.
그럼 우리 그냥 세상 밖으로 떠나볼까요?
세상 밖으로?
네, 그냥 다 잊어버리고 우리 둘만의 음악을 만드는 거예요. 그 음악 안에서 마음껏 함께 여행하는 거죠. 이 호두까기 인형은 어떠세요?
호두까기 인형?
네, 호두까기 인형으로 행복한 멜로디를 만들어보는 거예요.
좋아, 해보자. <laughs>
서로 아주 닮은 우리가 음악을 위해서 하나의 공간에 앉아서
하나의 시간을 보낸다. 음악을 위해서. 흔들리는 꽃이 음악이 된다면, 꽃이 뿌리를 내린 세상이 음악이 될 수 있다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연주할 수 있다면, 그 별을 보며 꿈꾸는 사람을 노래할 수 있다면, 서로 아주 닮은 우리가 음악을 위해서 하나의 공간에 앉아서 하나의 시간을 보낸다. 음악을 위해서 흔들리는 꽃이 음악이
된다면.
선생님, 선생님, 우리 행복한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 볼까? 어?
호두까기 인형이 아름다운 왕자로 변했어요.
클라라가 왕자의 손을 잡았어요. 사탕, 젤리, 마시멜로 궁전이 나타났어요.
스페인에서 온 초콜릿이 춤을 춰요. 아라비아에서 온 커피가 춤을 춰요. 중국에서 온 향기로운 차가 춤을 춰요. 러시아에서 온 쿠키가 춤을 춰요. 그리고 마침내 클라라와 왕자가 마침내 춤을 춰요.
서로 아주 닮은 우리가 음악을 위해서 하나의 공간에 앉아서 하나의, 하나의 시간을 보낸다. 음악을 위해서 흔들리는 꽃이 음악이 된다면.